예수님의 첫 설교라고 할 수 있는 산상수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에게 가르치셨다. 그리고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그리고 일곱 번째가 평화를 이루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일곱 가지가 따로따로 동떨어져 있거나 전혀 성질이 다른 것이 아니라 무언가 공통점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제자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낮아지고 더불어 사는 이웃들에게는 한없이 자비가 깃든 행동을 베풀며 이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악과 불의의 세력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고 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점에서 일곱 가지 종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도 역시 공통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요, 슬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위로가 주어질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늘나라를 차지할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하늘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자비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요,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산상수훈에서 복 있는 사람 일곱 가지는 모두 다 하늘나라를 이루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요, 그들에게 주어지는 축복 역시 하늘나라와 관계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늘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겪게 되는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늘나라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데 참여하는 사람들이 아무런 어려움과 고통이 없이 그것을 이루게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반드시 겪게 되는 것이 있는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제자들이 반드시 겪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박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과정은 필연적으로 불의한 세력, 무자비하고 잔인하고 폭력적인 세력, 그리고 위선적이고 거짓된 세력들과의 싸움을 가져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세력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더욱더 확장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끊임없이 주님의 제자들을 협박하고 박해를 가해왔고 앞으로도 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의 8가지 복 중에서 맨 마지막인 여덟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마지막에 팔복의 말씀 중에 마지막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그 답은 시편 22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 22편 1절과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울부짖는 기도가 시편 22편입니다. 이 말씀 왠지 모르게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누가 이 말을 인용을 했는지 아세요? 누구시죠? 예수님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온갖 조롱과 비웃음 그리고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신 끝에 마침내 큰 소리로 부르셨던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입니다. 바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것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질 만큼 크나큰 고통을 몸소 겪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그분은 예수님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 자신을 따르기 때문에 박해와 고난을 겪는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오늘 본문 10절에 나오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11절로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그 의미가 밝혀집니다. 너희가, 우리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너희에게 복이 있다. 10절에 나오는 의인은 바로 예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그리고 앞으로 자신을 따르게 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박해받을 것을 예고하시면서 그것을 반드시 이겨낼 것을 당부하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18절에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져라. 사람들을 조심해라. 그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두고 그들의 회당에서 매질을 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나가서 그들과 이방 사람들 앞에서 증언할 것이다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겪게 될 박해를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승천 이후 사도 바울을 비롯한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전한 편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4절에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해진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사도 바울이 자기가 당한 고난을 적어놓은 기록에서 자세히 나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유대 사람에게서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5번이고 채찍을 맞은 것이 3번이고 돌에 맞은 것이 1번이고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이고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렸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라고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때 어떠한 어려움이 닥쳤는지, 자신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닥쳤었는지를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의를 위해서, 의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박해를 받으시고 끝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도 자신 때문에, 예수라는 이름 때문에 박해를 받고 끝내 죽음에 이를지도 모를 만큼 고난을 겪을 것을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겨내도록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너희에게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선지자들도 이처럼 박해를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련이 없는 신앙생활은요, 문제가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요, 그만큼 어려움들이 똑같이 다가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어려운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예수 잘 믿으면 잘 믿을수록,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시키기 위해서 사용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은 더 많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진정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내가 여러 가지 일로 선한 싸움을 싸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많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이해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을 위해, 주님의 이름을 위해 모욕과 박해와 비난을 받는 사람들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바로 하늘나라의 주인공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살고 싶은 대로 다 살고 주일날 한 번 그냥 교회 잠깐 왔다 가는 걸로 위안을 삼으면 그런 사람들이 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욕과 핍박과 박해까지도 내가 감수하겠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제자고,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주님의 죽으심을 목격하기도 했고, 배신의 쓰라린 체험도 했고, 끝내 주님을 위해 일생을 헌신하다가 십자가에 순교한 베드로는 이런 말을 우리에게 남겨놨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하면 복이 있습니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께 맡기십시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요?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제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박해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체면 때문에, 사람들 시선 때문에, 아, 내 성격이요, 그런 거 못해요 하면서 <laughs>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그런 거 다 피하고 싶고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교회 일주일에 한 번 잠깐 왔다 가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실 거야 하면서 그렇게 희망을 갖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요, 그 이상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 위에 머물러 계신다라고 베드로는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못해요. 여러분들은 못합니다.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제자로 살다가 낙심하거나 절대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잘 안 된다고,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고, 왜 이렇게 자식들은 말도 안 듣고 교회도 안 나오고 내 남편 내 아내는 이렇게 신앙생활 안 하는지 낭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예수님 때문에 받는 어떠한 미움과 핍박과 핀잔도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앞으로 점점 신앙생활하기가, 신앙을 지키기가 힘든 시대가 될 겁니다. 점점 점점 더 그렇게 변해갈 겁니다. 주님의 오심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가 그때를 알 수는 없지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가 점점 점점 힘든 시대가 돌아옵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는 사탄의 공격은 좀 더 심해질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박해를 받더라도 참고 견뎌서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지킨다면, 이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긴다면 우리를 통해 분명히 복음이 전파될 것이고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갈 것이며, 그리고 나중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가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리고 지금도 몰래 두려움 속에서 신앙을 지키고 있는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며칠 전에 지난 8월에 우리 교회에 오셨던 박상원 목사님 기억하시죠? 카톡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한국에 다녀오셨는데 탈북자 가족들과 한국에서 최근에 탈북한 분들을 만나서 현재 북한 사정을 들으실 기회가 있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너무 처참하고 너무 어렵다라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요청을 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 북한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또 지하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때문에, 복음 때문에 박해받는 수많은 지하교회 성도들이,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끝까지 견디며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믿음을 지키려고 수용소나 교화소에 갇혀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북한 갇혀있는 수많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하교회 성도들이 한 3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들이 용기를 내서 북한의 복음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하교회 성도들이 더욱더 담대해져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어느 순간 찾아왔을 때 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을 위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의 끊임없는 기도를 통해서 북한의 놀라운 변화가 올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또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깐 우리 통성으로 함께 북한과 북한 지하교회를 위해서 잠깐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혈육입니다. 우리의 형제고 우리의 자매입니다. 우리 북한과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예수 때문에, 그 예수를 붙잡기 위해서, 예수를 간직하기 위해서 죽음의 두려움까지도 이겨내며 박해까지도 이겨내며 신앙을 지키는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끝까지 견디며 그들의 그 순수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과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수많은 이들이 갇혀서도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을 지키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분명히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분명히 사용하시기 위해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하교회 성도들이 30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 분명히 그 땅에 그들을 준비시켜 놓은 그 지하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북한 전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물드는, 가득 차는 그런 날들이 분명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들을 준비시켜 놓고 계신 줄로 믿사오니 그들이 끝까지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때를 얻게 되었을 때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북한의 놀라운 변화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순간만 저희들 북한을 위해, 우리의 동포들을 위해, 지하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관심 갖고 그들을 위해 기도로 지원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힘을 얻어서 그의 신앙을 끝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지킬 수 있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준비된 저들을 통해 놀라운 역사가 북한 땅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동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지하교회에서 복음을 끝까지 지키고 있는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령 하나님 돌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을 지켰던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 죽음 앞에서도 예수 그 이름을 버리지 않았던 역사 속의 순교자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그들의 신앙 본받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의 이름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죽도록 충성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핍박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그 신앙을 지키고 있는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시사 저들이 저 믿음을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그 어려움을 견디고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